이 통이 재활용 때 보니까 길에 있어서 밑에 구멍이 나 있어요. 여기에 흙을 산에서 조금 채워왔어요. 여기에 삼채를 한번 심어 보려고요. 이 큰 게 있어가 너무 아까워 갖고. 삼채는 모종은 요거는 한 개 2,000원 줬어요. 조금 많다고. 요거는 한 포기 1,000원 줬어요. 한번 심어 볼게요. 요 채로 뽑아서 한번 심어 볼게요. 노래 바로 빼니까 심기도 참 좋아요. 9포기 심어졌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또 키워 볼게요. 좁은 공간을 활용해서. 이거는 매실나무예요. 매실나무는 진딧물이 굉장히 많이 붙거든요. 그래서 나무가 컸는데 이 나무를 다 잘라버렸어요. 진딧물 많이 붙는다고. 여기도 잘라보고 크는 거는 다 잘라버렸어요. 잘라버리고 매실나무 밑에 삼채를 심었어요. 한 개 남은 거를. 그리고 와송을 갖다가 몇 년 전에 심었거든요. 심었는데 돌보지도 않았는데 이래 많이 나가 있어요. 이 벽돌 틈에 나 있는 줄도 몰랐는데 금방 풀 베고 나니까 이렇게 많이 나 있어요. 이걸 갈아 먹으면 좋다고 얘가 심어놨는데 그걸 이게 있는 줄 모르고 있었어요.
참 신기하죠. 돌보지 않는데도 이렇게 생명력을 가지고 이렇게 나가 있는 게. 옥수수를 이렇게 한 판을 샀어요. 그런데 땅이 많이 없어 갖고 이 아로니아 몇 나무 심어놨는데 여기 뒤쪽에 조금 심고 산딸기 심어놨는데 사이사이 옥수수는 잘 자라니까 그렇게 심어 보려고 한 판을 샀습니다. 옥수수 한번 심어 볼게요. 옥수수를 이렇게 두 개씩 심겠습니다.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데 그냥 심어 보려고요. 5월 1일 심어놨는데 너무 추워갖고 죽었는 줄 알았는데 아직 팔팔하네요. 오이가 추위에 참 약한데 괜찮네요. 잎사귀에 아침인데 이 써리가 다 맺었어요. 이거는 가지. 이 모종은 잘못 샀는가 봐요. 벌써 꽃이 피가 있어요. 여기는 토마토 하고 방울토마토. 여기는 고추. 이게 단호박인데 고추 옆에 이 철망에 타고 올라가라고 고추 옆에 심어놨어요.
이렇게 쭉 심어놨어요. 집에서 따먹을 수 있게. 옥수수도 밭을 만들기 너무 힘들어가 흙 갖다 놓기 너무 힘들어서 그냥 요 밭 만들어 놨는데 옆에다가 이렇게 쭉 심어놨어요. 옥수수는 잘 자라니까 혹시나 하고 심어놔 봤어요. 쭉 심었어요. 자, 끝까지 심고, 상추들은 이제 딸기 사이에 뿌리 놨는데 많이 자랐어요. 와, 여기는 이제 조금 있으면 먹어도 되겠어요. 상추 쑥갓, 또 쑥갓 사이도 옥수수 심어놨어요. 달래도 보이죠?